Oh oh oh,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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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h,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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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h, la da da da. -da. Making a Christmas memory. 집에 초대받았거든요. 저희 한국 갔다 와서 아직 한 번도 못 빼가지고 저희 시부모님도 오시기로 해서 지금 거기 가고 있어요. i v hungry. w e just been to viewing. 예, yeah. 아 맞아요. 저희 뷰잉 하나 아침에 갔다 왔거든요. 아 근데 저희가 사실 거의 이제 열 군데 정도 뷰잉을 다녔는데 뭔가 이게 딱 클릭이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아 이거다 하는 그런 느낌이 오는 집이 아직은 없는 거예요. 그, 왜냐면 저희가 지금 이사 간 집은 보자마자 둘다 진짜, 오, 여기다. 약간 이런 느낌이 왔었고, 주변에 집산 친구들 얘기를 들어봐도 그냥 뭔가 느낌이 오는 집이 있대요. 근데 아직까지 그런 데가 없어가지고, 일단 천천히 보고는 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침 일어나자마자 지금 뷰잉 하나 갔다 와가지고, 지금 대부모님 집으로 가고 있어요. Yeah, I had a haircut Hello How you I was watching the, the little video You oh. know Michael I was looking at him thinking oh, a, I hope he doesn't drop me <laughs> <laughs> he, he wasn't sure He, was kind of, he wasn't kind moving Well who's your him now? Yeah. yeah. He doesn't as want as him I to I said, go I don't know.

Or is easy <laughs> as when we were young. <laughs> oh. No, oh, oh, oh. <laughs> you <got some> <laughs> but... no, I'm, not. I'm <laughs> just gonna have some water. <laughs> How's your family? <laughs> My little um, nephew, he can talk <laughs> a lot. Because last time I saw him, he couldn't really say anything. He would say like mom and dad yeah. and yeah. auntie. But yeah. now I he can say like perfect

he's covered in white <laughs> <laughs> i tried to turn it off instead of so turning it off i speeded it up <laughs> 대부모님 집 가서 식사하고 집에 오는 길에 코스트코 들러가서 엄청 장 많이 봐왔거든요 최근에 장을 못 봐가지고 오늘 안 보면 내일 또 준비해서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예 오늘 끝내버리자 해서 지금 집에 오는 길에 장도 엄청 많이 봤고 대부모님이 이제 다음 주에 곧 있으면 발렌타인데이라고 꽃도 이렇게 선물해 주셨어요 결혼식 때 대부님이 치즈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 주셨는데 저희가 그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만들어 주신 거예요. 후식으로 남은 것도 싸 주셨어요. 저희 먹으라고. 이거는 저희 어머님이 주신 거. 키양나 아침에 새벽 일어나셔가지고 이탈리안 비스킷 만들셨대요싸 주셨어요. 이거 <목소리> 비스킷. <목소리> My <목소리> mum's biscotti. Yeah. Homemade biscotti. Mm -hmm. You're so s 커피랑 도 같은 진짜 mm. 맛있거든요. 보라색 꽃 이름 뭐라고 말씀하셨는데 까먹었어요. 이거는 그냥 핑크색 장미고, 보라색 꽃이 진짜 오래 간대요. 장미 같은 경우에는 뭐 길어봤자 일주일 정도인데, 이 보라색 꽃은 거의 몇주 간다고 하더라고요. 꽂아놓으면 그래서 같이 꽂아놨다가 장미가 시들면, 장미만 빼가지고, 이 보라색만 또 따로 꽂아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항상 신라면만 사다가, 이거 튼튼 라면도 팔길래, 유럽용이라고 따로 써 있어요. 제 생각에는 한국에서 파는 순세라민보다는 조금 덜 매울 것 같긴 한데 순세라민 맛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한번 사봤어요. 마이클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You never tried this, 아니에요? No, I never it's, tried. It's I think it's spicier than cinnamon. That's good. 신라면 수출용은 조금 덜 매워가지고 마이클 신라면 그때 항상 고춧가루 이런 거 추가로 더 넣거든요. 고 이게 그냥 호병이 지금 비어 있는 게없어가지고 블랑컵에다가 했어요. 샌드. 어, oh, 아, 가 키야드. 예쁘동. What are you mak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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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eath chilis. k t death. I'm making a death chili. Here. I have got the Scotch bonnets, and I need to use them before they go off. Um, I've got some ground cumin, we've got some bay leaves, we've got some harissa All of the dried chilli powder from your parents as well. That's going to go in. And it's going to be delicious. Two kinds of bell pepper. We've got the mushrooms. we have got the. We've got about a kilo of lean beef wow. stewing steak. <laughs> it's going to go in a slow bit, It's going to be delicious. I kind of love the look of them. Like they look like little flowers when you chop. them You see, they look like little flowers. 마이클이 지금 넣은 칠리가 스쿼치버네 칠리라고 이게 청양고추보다 훨씬 맵거든요 근데 이거 썰고 진짜 손 잘못 썼다가 여기가 막 화끈화끈해진 적도 있어가지고

깻살, 돼지고기를 단득 사왔거든요. 저번에 제가 한번 전기밥솥으로 김치찜을 해봤더니 엄청 간단하고 쉽더라고요. 불 조절을 따로 안 해도 되니까. 그래서 오늘도 그냥 전기밥솥으로 김치찜 만들어보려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소스가 들어가는 거라서 그때 댓글에 남겨주시는 게 전기밥솥 오래 쓰려면 은 그런 소스를 많이 안 하는 게 좋다고 하시긴 했는데 뭐 자주 하는 건 아니니까. 종기밥솥 여기다가 양파 먼저 또 바닥에 먼저 좀 깔고 밑에 살짝 깐 다음에 한국 갔을 때 저희 엄마가 싸주신 김치 벌써 다 먹어가지고 어제 또 가서 그냥 이거 돈갓치 김치 포기 김치로 된거아 포기 김치인 줄 알았는데 그냥 잘린 거 집어왔네 에이, 잘못 집어왔네. 김치 한겹깔아주고 고기가 거의 한 5cm 되는 것 같아요. 돼지고기 그대로 여기다가 넣어주고 두 덩이 넣으면 충분할 것 같아요. 큰 걸로 이렇게 두꺼워도 압력밥 소스로 하면 안까지 되게 잘 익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두 덩이 넣어주고 맨 위에 그냥 파도 같이 다 올려버리고 된장을 사실 은한 스푼 넣어야지 되게 맛있는데 된장이 집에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생략하고 다진 마늘 조각 두개 정도 넣고 간장 살짝 멸치액젓 살짝 고춧가루 이거는. 고압찜. 고압찜 기능으로 그때 15분인가 20분 돌리고 뒤집어서 한번또 10분 정도 돌렸었거든요. 고압찜 20분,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고기 남은 거는 냉동팩에 넣어서 소분해가지고 냉동할 건데 이거를 저의 코스트코 갔을 때 처음 발견했거든요. 항상 그냥 2무장한 30장씩 들어있는 거 그냥 마트에서 샀었는데 이렇게 대용량으로 된 거를 팔더라고 코스트코에서 가격이 당연히 대용량이니까 더 저렴하기도 한데 이 밑에 바닥이 많이 넣어도 딱 짱짱하게 받쳐줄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는 부분이 이렇게 디자인돼 있어서 되게 열기가 쉬워요. 아니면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갈라가지고 얼굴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가 되게 한쪽은 짧게 돼 있고, 이쪽 뒤에가 더 길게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바로 딱 여기도 씻고. 나머지 네 덩이 나무 두 덩이씩. 냉동실에 올리겠습니다. 어떻게 될수 있을지. 오. 음 잘된것 같아. 이제 저는 여기다가 두부만 살짝 조금 더 넣고 한 5분만 더 돌리려고요. This is the bedroom. Oh, I just wear the slides so much. e a h What a r w o r k i n I just swimming, mm -hmm. so I'm like super hungry. So dinner's ready. Is it actually. Mm. Is it in the oven? Is it? Yeah. You ready? You are joking. <laughs> What's that? What have you done? No, what, what, hang on, Look. me have look. What is it? Did you use the meat? Is that actually? <gasps> it's pork shoulder! No! You're joking. Oh, uh, uh, kimchi jjim? Yeah. Oh, Kimchi jjim so with tofu. I didn't expect this. <laughs> My mouth has got so like wet and so salivating. Oh my god! Are you kidding? <laughs> oh my rice my in the gosh. fridge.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gasps> no, my favorite thing. Can I have this rice? Yeah, that's yours. Yeah, if you want a Friday yeah, again, you can have. Oh, that's a great idea. <laughs> Thank you so much for so Are so you gonna wash up? I'm not gonna wash up. It's your turn to wash up. <laughs> Man looks amazing. Oh, smell fantastic. Oh, pork shoulder, tofu, money. That much? Pooh. Yeah, that's <gasps> it. <laughs> <laughs> Old man sounds. Yeah. Wow. Yeah. It's like coming home to a restaurant. I didn't know what I was going to do. I thought I was going to have to do like some fried chicken and that restaurant food, restaurant standard. Mm -hmm. up fried <laughs> Yeah, really surprised. Enjoy. Yeah, right, leave me alone. now. <laughs> <laughs> Lovely, it's delicious. Oh, I'm so excited. Enjoy. Actually, you need a better song than that. What's the like uplifting song? <laughs> 밸렌타인데이인데요 발렌타인데이가 올해 평일이잖아요. 퇴근하고 런던 시내인 레스토랑 미리 예약했거든요. 마이클이 런던에 있는 회사로 취직하고 처음으로 같이 시내에서 만나서 이렇게 식사하는 건데 여기인데 마이클이 아마 지금 미리 도착해 있는 것 같아요. 저가 yeah. 볼까요?

now it's too now <laughs> it's too <laughs> I miss you so bad, won't you come back to me? I've got you in my head, you Hello. I see your photographic. Would you like me to take a photograph of you've Sure. Absolutely fine. I um, do no, yeah. no, she, got um, a camera there, Yeah, himself. I know, I saw it. Yeah, can you take a picture later? Like, take one on that. Do like, you like wow. no. something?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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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one is a special Valentine's day once. Oh really? You <laughs> really? Shake, shake like a shirt, same like a card. Really? Yeah. Really? Seems <laughs> <Really? laughs> hey, that wrong. Like last more than a year. Well, yeah, you got two. You got two, <laughs> you got two years. <laughs> Yeah. yeah oh I'm not tried that. I'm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wow <laughs> 마이클 지금, 가장갑 음. 너무 오래는 거지, 고이크 h u x i 고 g Huxing? h 학생. i n g h u x i u n g h u n i n Dinner was very lovely because I had it with you and we did a nice little present exchange. Mm. And the dessert was really good as well actually. That, yeah. was, one the, that was one of the nicest desserts I've had in f r a while, but in of, it was very satisfying. i i k in t e s i s v e r a t sort of 음. <laughs> 저 이제 밥 먹고 여기 템스강 근처 런던 아이인데 근처거든요. 그래서 그 강가 산책 좀 하고 집에 가려고. 날씨도 이제 진짜 많이 따뜻해져 가지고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 마이클 이거 회사 갈때 매는 가방인데 학생 같지 않아? 대학생? Yeah, like 학생. Yeah, 학생. 학생입니다. 학생이에요? 네, 맞아요. 하, 학생이세요? 학생이에요. 아, 생이세요학생이예요 아, 생이셨어요 아. 어, 들와나 <laughs> 하지 마. 하. Oh, well, that could have been me. <laughs> <laughs> you know, no, we got loads of clothes. We'll about Three bundles of flowers. Yeah. Yeah. I think we walked the bridge on the other side. Yeah. What is that? Your face. <laughs> that you're like, <laughs> <laughs> you're like your face? You're like trying to get. A, 아니 자기 일하는 really okay. 사, okay. 사무실 여기서 really 멀지 않다고 자 사무실 여기서 멀지 않다고 자꾸 사무실 보여줄라고 그러는데 <laughs> <laughs> 굳이 <laughs> <laughs> 카드 여기다 올려놨어. I 여